와, 너무 악천후입니다. 너무 악천후. 아. 우선은 대피할게요, 여러분들. 우선은 우선은 조금만 이따 만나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할롱발롱 반갑습니다. MNaNii입니다. 오늘은 저번에 또 저희 시청자님들께서 또 미션을 주셨어요. MNaNii님, 칼치낚시 한번 가주세요. 칼치낚시 가서 칼치회 한번 먹고 칼춤 춰주세요. 그래서 제가 또 오늘은 칼치를 잡으러 가고 있습니다. 많이 잡을지 적게 잡을지 모르겠지만 같이 한번 가시죠. 이야, 내항에 물고기들이 바글바글하네요. 칼치낚시 진짜 오랜만에 가네요. 오늘 많이 잡을지 못 잡을지 모르겠지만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어복 많으면 잡는 거지 뭐, 안 그렇습니까? <laughs> 출발! 앞에 배와 나란히 가고 있습니다. 통영 삼덕항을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저 배는 욕지로 갔다 다시 삼덕항으로 돌아가는 길인가 봐요. 이야, 발판이 끝내주네. 발판이 끝내줘. 원투 낚시하면 딱 좋겠다. <laughs> 미끼는 지금 꽁치 미끼로 썰고 있는데 저희 원투 낚시와 비슷하게 장어 미끼와 비슷하게 하시면 됩니다. 꽁치 미끼 완벽. 이거는 여러분들 칼치 집어등이고요. 여기 도래에 이제 칼치 바늘을 다는 거예요. 십 단 채비입니다. 십 단 채비. 십 단 채비라 하면은 바늘이 열 개란 말이고요. 요거는 칼치 기둥줄이라고 합니다. 우리 원투 낚시로 치면은 채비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칼치 바늘입니다. 요 칼치 바늘 목줄인데 요렇게 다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요거를 이제 자기가 쓰고 싶은 길이만큼 잘라서 아까 전에 여기 도래에 묶어 주시면 됩니다. 자, 미끼부터 끼워 볼까? 오이구야, 축하드립니다. 아이고, 첫 고기. 이야, 크, 멋지다. 축하드립니다. 나도 빨리 미끼 끼워갖고 잡아야지. 꽁치를 미리 많이 쓸어놔야 되겠어. 자, 나도 빨리 캐스팅을 해볼게요. 첫 번째는 엉킬 위험이 있으니까 수제비로. 첫 번째가 가장 중요하거든요. 배 타고 이동하면서 엉킬 수도 있고, 한번 지나가고 난 다음에 던지든지 해야지. 처음에는 위험해, 위험해. 자, 오케이, 다 돼간다. 마지막 한 개. 몇 메다권이에요? 바닥에서 십 미터요. 몇 미터인지 먼저 볼게요. 줄이 이렇게 한꺼번에 확 풀게 되면은 줄이 합사가 파마가 날 수도 있기 때문에 엄지손가락으로 살짝 이렇게 눌러줍니다. 우선은 바닥을 한번 찍어 보도록 할게요. 바닥에서 십 미터 정도 올리라고 하셨으니까 우선 몇 미터부터 찍히는지 볼게요. 사십칠 미터 이어서 십 미터 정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칠로 맞출게요. 자, 삼십칠 미터. 우선은 칼치가 저희가 원투 낚시처럼 입질이 오면은 이렇게 들어서 챔질을 하는 게 아니고, 만약에 초리대에 입질이 포착되잖아요. 초리대에 입질이 포착되면은 이거를 입질이 만약에 왔다 왔다 싶으면 빠르게 한 바퀴 이런 식으로 감아주면은 챔질이 됩니다. 이게 챔질이에요. 이게 챔질. 아시겠죠, 여러분들? 만약에 입질이 또 이렇게 있는데 입질이 왔다 다다다다닥 왔다 그러면 챔질. 아시겠죠? 요게 챔질이에요. MNaNii의 오 입질 입질 챔질. 방금 입질이 와서 챔질을 했습니다. MNaNii의 꿀팁. 보세요. 입질 입질 오죠. 입질 오죠. 챔질. 저 저 저 저 바뀌고 있습니다. 바뀌고 있습니다. 자, 자, 이 가면은 챔질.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이번에는 제가 빠르게 우선은 올려보도록 할게요. 가면은 내가 한 두, 두 마리, 세 마리 넘게 달린 것 같다 하면은 챔질하고 난 다음에 이거를 살 감아줍니다. 요거를 위로 제끼면은 자동이기 때문에 이렇게 감아집니다. 너무 빨리 감을 필요는 없어요. 자, 올라오고 있습니다. 칼치가, MNaNii의 첫 칼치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낚싯대는 계속 꾹꾹꾹꾹 거리고 있죠. 어, 이 고기가 있다는 건데 육 미터면은 영 미터로 맞춰줍니다. 세팅을 해놨어요. 예, 영 미터로 이렇게 맞추고 난 다음에 낚싯대를 그대로 들어줍니다. 쭉 들어주면은 제 요 채비줄이 오죠. 채비줄을 잡고 이거를 여기 걸어줘요. 딱 걸어주고 난 다음에 내가 왼쪽으로 넣어서 천천히, 자, 첫 번째, 자, 걸어주고요. 줄을 이거를 놓을 때 정렬을 잘 해야 돼요. 정렬을. 오, 첫 번째 갈치. 후! <laughs> 첫 번째 망나니표 갈치 나이다. 그 다음에 바늘 걸고, 자, 줄 정렬을 잘해야 돼요. 오, 두 마리째. 일 타 이 피. 그 줄, 그 줄을 항상 신경 써야 돼요. 신경 쓰고 손으로 어부처럼 이렇게 감아주는 겁니다. 자, 바늘을 항상 차례대로 걸어줘야 됩니다. 다른 낚싯바늘도 입질이 와 있네요, 여러분들. 조금 더 놔뒀으면은 한두 마리 정도 더 잡을 수 있었을 것도 같아요. 자, 얘 만약에 이 뽕돌이 마지막에 올라오는 거는 항상 요 밑에 넣어두고, 요런 거는 요 나중에 또 미끼로도 쓰고, 이제 요렇게도 잡고. 야, 요거 사이즈 좋죠? 네. <laughs> 자, 이제 이번에는 그냥 던져도 돼. 꽁치 좀 미리 썰어놔야 되겠다, 우리 여러분들 맞죠? 우선은 여러분들 제가 조업 좀 할게요. 지금 바쁘다 바빠. 원래 고기 들어올 때 노져야 되는 거 알겠습니까, 여러분들? 자, 바늘을 이제 정렬, 바늘 정렬하고요. 이제 날릴 거예요. 날릴 건데 원래 낚싯대를 이렇게 들어서 옆으로 살짝 제껴 놓은 다음에 줄 밟는지 안 밟는지 잘 보고, 하나, 아유, 둘, 자, 나있다. 아주 잘 들어갔습니다. 역시 고기가 올라오니까 재밌습니다. 재밌어. 여러분들 이제 부지런히 좀 조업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우선 여러분들 제가 알고 있는 꿀팁은 다 가르쳐 드렸습니다. <laughs> 자, 입질 한번 기다려 보시죠. 이야, 형님 갈치 커다란 간수 축하드립니다. 하이파이브. <laughs> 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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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질이 오죠, 여러분들. 자, 입질, 입질 오죠. 보이시죠? 입질이 오면 어떻게? 한 반 바퀴, 한 바퀴 정도 딱 감아주면 됩니다. 자, 한 마리 걸렸어요. 오늘 여러분들 여기서 선비 벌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벌써 한 마리 잡으면 버렸잖아.
아, 벌었습니까? <laughs> 밥 먹자, 밥! 식사 맛있게 하세요. 밥 먼저 먹겠습니다.
아, 빨리 먹고 또 전투적으로 낚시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또 입질. 음! <laughs> 먹는 동안 입질이 왔습니다. 엉켰나? 엉켰는 것 같은데요? 저도 같이 올리겠습니다. 으이씨야. 자, 우선 세 번째 갈치 올라왔고요. 나인. 딱 오늘 타작이다. 오늘 타작 느낌입니다. <laughs> 또 한 마리 왔습니다. <laughs> 오늘 느낌 좋은데요? <laughs> 이런 먼바다 나와서는 전투낚시 해야 되거든요. 안 그렇습니까? <laughs> 저기 불빛 보이시는 게 전부 다 칼치 조업 나온 배들이에요. 와, 진짜 많죠. 그렇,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올려, 올려. 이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입질이 사이즈가 꽤 괜찮더라고요. 아, 아, 보자, 보자. 와. <laughs> 이야. 사이즈 좋습니다. 내려가 있어. 한 두 마리는 달려있을 줄 알았는데 먹고 도망갔나? 아, 오케이. 두 마리 정확하구나. 두 마리. 세 마리는 없나? <laughs> 사이즈 좋은 두 마리. 반찬거리 제대로다잉. <laughs> 빨리 해서 빨리 빨리 던져야 돼. 항상 던질 때는 조심. 뒤에 사람이 없나 보고. 하나, 둘, 자, 잘 날라갔습니다. 아까 전에 십칠 미터에서 입질 왔으니까 십칠 미터 다시 더 볼게요. 오케이, 십칠 미터. 자, 입질 한번 또 두고 보시죠. 한번 올리고 나서 또 잡으면 또 미끼 소리가 또 깨야 됩니다. 이게 반복이에요. 칼치 낚시는 자신과의 싸움입니다. 조업이에요, 조업. 여러분들 아시겠죠? <laughs> 요거 미끼 썰어야 되겠다. 칼치는 여러분들 자기 동족을 먹습니다. 먹기 때문에 칼치 미끼로 써도 좋아요. 오, 만석이다.
만색이가 그냥 휘어서 다니네. 아이고야, 무서워. 만색이 무서워. 칼치 낚시에서는 만색이나 그 다음에 삼치, 줄삼치 이런 것들은 환영받지 못해요. 왜냐하면은 만색이나 뭐 이런 뭐 고등어 뭐 이런 종류들이 물고 이리저리 막 돌아다니면서 채비줄을 다 엉켜버리거든요. 그래서 정말 환영받지 못한 존재입니다. 이번에 칼치도 달아볼게요. 큰 놈을 잡기 위해서. 자, 또 던져 보겠습니다. 네, 낚싯대 들어주고, 하나, 둘, 셋.
어이구야, 잘한다.
어, 감사합니다. 어. <laughs> 이야, 이제 또 입질이 없네. 입질 없으면 또 줄을 살짝 당겨서 액션을 줘볼게요. 지금은 또 약간 수강 상태인 것 같습니다. 아이씨. 아니, 지금 지금 고등어 올라왔어. 고등어.
여기 가면
고등어가 줄을 감았네요. 고등어가 쪼림거리 고등어 잡았습니다. 이카니까는 줄이 갑자기 처지지. 조금 느낌이 안 좋을 때는, 줄이 엉켰을 것 같을 때는 무조건 수제비를 떠야 돼.
만색이.
이게 여러분들 만색이에요, 만색이. 이야, 이런 것들이 옆에 줄을 다 엉쿤답니다. 여러분들 조심해야 됩니다. 아주 바다의 폭군이에요, 폭군. 만색이. 이야, 내 거 이건 뭐 만색이나 고등어 물었는 것 같다. 줄이 위로 쭉 들렸거든요. 뭔가 고등어 아니면 만색이 이런 게 또 물었는 것 같습니다. 이야, 이럴 때는 빨리 기다리면 안 되고 빨리 올려줘야 됩니다, 여러분들. 그래야지 옆에 분들한테 피해가 없어요. 더 놔두시면 안 됩니다. 이야, 줄 다 꺼놓은 거 보세요. 그래도 이럴 때는 신중하게 천천히 해야 됩니다. 안 극하다가 우리가 페이스가 말릴 수도 있거든요. 뭐고 이거. 와, 우선아. 오, 아이고, 칼치 떨어졌다. 야, 없네. 야, 줄만 다 안 크고 갔다. 아, 이거 만생인갑다.
가면 올려, 가면 올려.
예. 아, 바로 올려야 돼. 으이씨야. 아, 진짜. 고등어. 아, 고등어야, 너 진짜 이럴래. 맛있게는 생겼습니다. <laughs> 또 열심히 노가다.
고등어만 아니기를. 아이고, 뭐가 이렇게 무겁냐. 이야, 나 진짜 환장하겠네. 고등어. <laughs> 또 고등어, 또 고등어. 아이, 저, 저기요, 고등어님. 저 고등어 낚시 하러 온 거 아니거든요? 아니, 왜 자꾸 고등어가 올라와서 나를 괴롭혀요, 진짜. 이. 아니, 고등어 대상 어종 때 좀 나타나 주시면 안 될까요? 꽃게가 헤엄치고 있어, 저렇게. <laughs> 오, 갈매기가 방금 게 사냥할 뻔한 거 봤어요? 헐. 오, 와, 이번에 사이즈 꽤 괜찮은데요? 아, 아 너무 시크하셔. 오, 뭐야?
갈치가 이래, 이런 식으로 잘라 먹는.
뭐, 칼치가 다 잘라 먹었어. 이야, 잡았는데 다 먹었어. <laughs> 머리만 빼고 다 먹었네요. 대박. 자, 오, 갑자기 바람 불어. 바람이 분다, 바람이 불어. <laughs> 그리고 입질 왔었거든요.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언가가 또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이씨야. 오, 사이즈 좀 있는 것 같아. 오, 일단 한 마리. 어, 또 있어, 또 있어. 와, 두 마리, 두 마리. 두 마리가 다인가? 와, 왔다, 왔다. 세 마리. 세 마리. 저희 시청자분께서 칼춤 추락했거든요. 칼치 잡고. <laughs> 칼은 없으니까 칼치로 칼춤. <laughs> 부스터. 와, 입질 겁나 커. 오, 느낌 좋은데. 오, 사이즈 좋아. 와, 또 두 마리야. 두 마리, 두 마리. 와, 오, 네 마리다. 오. 으, 이번에 네 마리나 잡았습니다, 여러분들. 칼치 손맛 끝내주네. 두 마리. 네 마리 나있다. 힘은 엄청 들어도 지금 엄청 뿌듯합니다. 지금 집에 가서 맛있게 우리 가족들 먹을 생각에 엄청 기분이 좋습니다. 이렇게 올라오기만 올라와라. 한 개도 안 힘들다. <laughs> 칼치 칼치.
오! 피곤하긴 해도 너무너무 재밌습니다 진짜. 와. 오늘 반찬거리 확실하게 잡아가겠습니다. 파이팅! <laughs> 여러분들, 비바람이 불기 시작했어요. 아, 요즘은 진짜 낚시만 나오면 비네 진짜. 지금 하나 둘 우의를 입고 계십니다. 아, 저도 우의 입어야 되겠어요. 에이씨, 으. 극한이다 극한. 극한 속의 갈치. 요즘 내가 비를 몰고 다니는 것 같네 진짜. 와, 너무 악천후입니다. 너무 악천후. 우선은 대피할게요 여러분들. 우선은 우선은 조금만 이따 만나요 여러분들. 비가 너무 많이 와요. 도저히 안 될 것 같아요. 예. 여러분들 지금 바람과 비가 지금 어마어마합니다. 어마어마해갖고 <laughs> 웃음밖에 안 나오네 진짜. 배철수는 제대로 할 수 있을까요?
못할 것 같아요.
아,
야, 이거 뭐 정말로 지금 위기 상황인데 이게.
진짜 위기 상황이다, 위기 상황. 와, 이제 줄 잘라볼게요.
아니 여기 저
이거 잘까요? 잘했어, 잘했어. 오, 진짜 시원하게 찌기네. 와, 신발이랑 옷이랑 다 베렸어. 무사귀환하기를. 아, 이건 정말 기도할 수밖에 없어요.
몸통 큰 거는 저희 딸내미 이제 밥 반찬으로 나가고, 저는 좀 작은 풀치들 술안주로 튀김을 해 먹어 보겠습니다. <laughs> 가위가 있으면은 작업하기가 쉽더라고요. 머리 잘라서 바로 쭉 당기면은 내장까지 다 나오죠. 지느러미 잘라주고. 칼치 손질 쉽죠 여러분들? 은근 쉽다니까. 끝! 이렇게 중간에 물을 하면서 손톱으로 이렇게 긁어내줘. 그러면 엄청 깔끔해지죠? 이야, 은빛 이쁘다. 그 다음 먹기 좋게 썬그리기. 이 칼로 이렇게 묻대면은 비늘이 좀 벗겨지잖아요 여러분들. 좀 덜 벗겨지고 가위가 훨씬 손질하기가 편한 것 같네요. 아, 안주, 안주 넉넉하게 좋은데? 불! 약간 튀기듯이 할 거기 때문에 식용유를 넉넉하게 해주는 게 좋습니다. 튀김가루, 소금, 후추. 그래서 쪼물쪼물 칼치를 요렇게 앞뒤로 이렇게 묻혀줘서 바로 튀길 거예요. 요런 느낌으로. 입에서 눈물이 난다. 너무 맛있겠다. 아. 자, 칼치 한번 튀겨 볼까요? 와우, 꼬리 기가 막히지 또. 와, 역시 바로 잡아온 거라서 그런지 살이 정말 부드럽습니다. 거의 부서질 듯한. 약불에 은은하게 구워줘야 돼. <laughs> 뼈까지 다 씹어 먹을 수 있도록 두 번 튀겨주도록 할게요. 바짝 튀겨야 돼, 바짝. 너무 잘 튀겨졌다.
소금, 갈치튀김 완벽. 소주 먼저. 이제 갈치 한번 시식해 볼까요? <laughs> 진짜 이거는 고생해서 잡은 거라서. <laughs> 음, 음. 큼직한 거 통으로 그냥 밥 위에 척 걸쳐 먹으니까 그냥 와, 밥 반찬 뭐 술안주 끝납니다. 끝나 진짜. 이야. 음, 음, 뽀송다 뽀송다. 밥도 또 와야겠다. 이야, 이거 진짜 밥도둑이네. 음, 음. 이야, 너무 잘 먹었다. 아예 싹 빼었습니다. <laughs> 자, 이제 여러분들 막잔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항상 응원해 주셔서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짠!
찌기네. 빨롱빨롱.